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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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야, 썰렁하다. 가만히 있어봐. 어머, 칠 개월 만이네. 아, 야. 아우, 정말 내가 저기 팔월 달부터 그렇게 빨리 하자고 그러는데 이 티비엔 방송놈들이 말을 안 듣고 이제 시작이야, 이제. 아유, 그래도 얼마나 다행이에요. 참, 어, 수미네 반찬 애청자 여러분, 또 안 보셨던 시청자 여러분, 그동안 안녕하시지 못했죠. 드디어 엄마가 돌아왔습니다. 네.
아유, 아유, 선생님.
동민아! 동민아! <laughs>
아, 왜 이제서야 하는 거예요?
아유, 나는 빨리 하자고 얼마든지 졸랐어.
이 방송국 놈들 때문에.
그니까 어떡하니.
어?
근데 방송국도 우리 이해는 하자.
아, 아유,
왜냐면 프로그램 하나 생기는 게 뭐 구멍가게도 한 달 이상 걸리잖아.
예. 근데 다른 프로그램 그럴 수 있는데 우리 수미네 반찬은 지금 전 국민들이 지금 맨날 요즘에 배달 음식 먹고 이래가지고 막 엄마 음식 먹고 싶다 난리가 났는데.
그래. 응. 언제 하네. 그래, 난리야. 그래도 빨리 서두른 거야.
아이고.
그리고 동민이가 또 참 끝끝내 이렇게 안 죽고 살아나서 <laughs> 내가 너를 승진시켰어.
네. 아, 승진시켰어?
어, 그래서 완장인데 완장을 내가
어휴, 뭘로? 예. 어, 진짜 완장이네. 와.
반찬부장으로 <laughs> 승진시켰어.
와, 반찬 부장으로.
오른팔, 오른팔에 차.
야, 알겠습니다. 와, 반찬 부장이야, 나 이제.
반찬부장으로. 어, 우리가 한 두 달 전에, 두 달 전에 벌써 내 앞에서, 내 앞에서는 이리 와.
오.
내 앞에서는 죽이고.
뭘 봐, 반찬 부장이야. 어? 어.